한 주간의 에이치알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주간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정부 부처, 지자체 및 공공기관의 정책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정부가 게임업체를 대상으로 근로기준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손을 잡고 게임업계를 대상으로 근로기준법상 주요 규정에 관해 실제 사례를 접목한 설명회를 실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주 오십이 시간제 관련 제도를 게임업계 특성에 맞게 원활히 준수할 수 있도록 노동부, 문체부가 협력하여 진행합니다. 게임 산업은 근로자의 전문성과 창의성을 핵심 요소로 삼아 개발이 이뤄지고 유통 시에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실시간 서비스가 진행되는 등의 특성이 있어 이로 인해 필요한 경우 좀 더 자유롭고 유연한 근로시간이 활용되어 온 측면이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연장 근로 등 장시간 근로 문제가 제기되는 등 근로기준법 위반 소지도 반복적으로 제기되어 왔기에 이번 설명회는 장시간 근로 개선을 위해 주 오십이 시간제를 안착시키면서도 필요한 경우 법상 규정되어 있는 유연 근로제를 적법하게 활용하여 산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게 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노동부는 앞으로도 주 오십이 시간제와 그 보완 입법 등 근로시간 규정에 대한 업종별 설명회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정부가 국제노동기구와 양질의 일자리 실현을 위한 국제개발협력을 추진합니다. 고용노동부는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 사무국과 화상으로 한국국제노동기구 협력사업 약정 체결식을 개최하고 양자 간 협력을 지속 확대, 강화해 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고용노동부와 국제노동기구가 개발도상국 등 회원국의 보다 나은 일자리 실현을 촉진하기 위해 공동으로 추진 중인 사업의 약정서에 서명하는 자리입니다. 고용노동부와 국제노동기구는 이천사 년부터 양질의 일자리 목표 실현을 위해 개발도상국의 고용노동 분야 정책 제도 개선 및 국제노동기준 이행 역량 강화를 지원해왔으며 그 규모 또한 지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협력사업에는 산업인력공단, 근로복지공단 등 고용노동부 민관 유관기관들이 함께 참여하여 개발도상국의 한국의 고용노동 분야 정책 비결을 전파하고 협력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사업에는 코로나십구의 세계적 유행 이후 보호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플랫폼 종사자에 대한 노동기준 및 보호조치 등 아이엘오 회원국들이 새롭게 직면하고 있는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사업 등 일곱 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정부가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에게도 고용 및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내용을 홍보합니다. 근로복지공단이 오월 십일부터 한 달 동안 고용 및 산재보험 가입 집중 홍보 시간을 운영하여 새로 적용되는 보험제도 및 가입 필요성을 국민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알릴 예정입니다.
고용보험의 경우 근로기준법상 노동자에게만 적용되었으나 예술인, 특수형태 근로종사자까지 확대하여 실직 시 실업급여를 지원하고 산재보험은 가족 종사자까지 가입 범위를 넓히고 특고에 대한 적용 제외 신청 사유를 제한하여 해당 종사자가 일하다 다치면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이러한 고용 및 산재보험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신규 가입 사업장은 노동자 또는 예술인, 특고를 최초 고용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보험관계 성립신고서를, 기존 가입된 사업장은 고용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자격취득신고서를 공단에 제출해야 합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연령대에 따라 선호하는 알바 직종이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잡코리아가 운영하는 알바몬에 따르면 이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알바 구직 분야는 외식음료 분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오십 대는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선호했습니다. 알바몬은 올해 자사 사이트에 등록된 알바 구직 이력서 총 구십이만여 건을 토대로 연령대별 선호하는 알바 직종을 분석했는데, 이에 따르면 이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알바 구직 분야는 외식음료 분야로 올해 알바 구직자의 오십칠 점 삼 퍼센트가 해당 분야의 알바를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어 유통판매 삼십오 점 영 퍼센트, 서비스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문화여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분야 순으로 이십 대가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알바 구직은 사무직 알바로 삼십삼 점 팔 퍼센트를, 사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알바 구직 분야는 유통판매 분야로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오십 대 이상에서는 서비스 알바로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가장 많았습니다. 서비스 분야는 매장관리, 판매, 청소 및 미화, 보안경비, 주차관리 등의 알바가 분포하고 있습니다. 알바몬은 외식음료 분야는 상대적으로 일자리가 많아 구직자들이 원하는 조건에 맞는 알바 자리 찾기가 수월한 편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아르바이트를 하는 이십 대 구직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반면 본업 개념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는 수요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사십 대와 오십 대에서는 유통판매점이나 매장관리 등의 자리를 선호하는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다음은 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가 올해 임금 조정을 앞두고 대기업들의 임금 인상 최소화를 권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처한 기업들의 상황도 고려해야 한다는 판단입니다. 경총은 회원사들의 이천이십일 년 임금 조정과 기업 임금 정책에 대한 경영계 권고를 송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권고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회복의 불확실성과 청년 실업 심화, 부문별 격차 확대 등 최근 국내 경제의 제반 여건을 감안해 고용 확대, 사회적 격차 해소, 공정한 보상체계 구축에 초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경총은 우선 고임금 대기업에 대해 올해 임금 인상을 필요 최소한의 수준으로 시행해 줄 것을 제안했는데 실적이 좋은 기업엔 기본급 같은 고정급 인상보다 일시적 성과급 형태로 근로자에게 보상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 경기 충격에 대한 회복세가 업종 규모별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미 임금 수준이 높은 대기업 근로자의 지나친 임금 인상은 중소기업이나 취업계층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주면서 사회적인 갈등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진단에서 이같이 건의했습니다. 경총은 또 여력이 있는 기업의 경우 확보 가능한 재원을 임금 인상보다 고용확대 및 중소협력사의 경영여건 개선에 적극 활용해 줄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 밖에도 기업의 임금 체계를 기존 연공 중심 임금 체계에서 직무, 성과 중심 임금 체계로 개편할 것도 요청했습니다. 매년 구천 명이 넘는 장애인이 최저임금 적용 제외 대상으로 분류돼 헐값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한 장애인 보호작업장에서는 노동자가 월급으로 단돈 오백 원을 받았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장애인 노동력 착취 문제는 법으로 다스릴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최저임금법 제칠 조는 정신장애나 신체장애로 근로능력이 현저히 낮은 사람에 대해서는 고용노동부 장관 인가를 받아 최저임금을 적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고용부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비장애인 기준 노동자의 노동력과 비교해 장애인 노동자의 능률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평가될 경우 최저임금 적용 제외 대상자로 승인합니다. 작업능력 평가 신청은 사업주의 몫으로 최저임금 적용 제외 대상 노동자에게는 시급 하한선이 없어 사업주가 얼마를 주든 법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장애인 노동자들은 직무능력 평가 기준과 승인 체계의 문제를 지적하는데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구십 퍼센트였던 평가 기준이 칠십 퍼센트로 완화되었음에도 최저임금 적용 제외 승인 건수는 오히려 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반 사업장 대비 최저임금 적용 제외 사업장의 월평균 임금은 해마다 줄고 있는데 같은 기간 최저임금은 삼십 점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노사협의로 최저임금이 오를 때마다 장애인 노동자 임금과의 격차는 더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는 최저임금 적용 제외 장애인의 임금 인상 또는 인하를 논의할 기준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노동 전문가는 최저임금 인상분을 중증 장애인 노동자에게도 적용하려면 최소한의 임금 기준부터 마련돼야 한다며 정부 주도하의 실태를 파악하고 임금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은 노동조합 및 노사관계 관련 소식입니다. 공정한 경쟁과 보상을 중시하는 엠지세대 사무직 노조의 등장은 포스트 코로나 이후 일자리에 대한 두려움과 기성세대에게 기득권을 내려놓으라는 메시지를 동시에 던지고 있습니다. 노동계에 따르면 지난 삼월 엘지전자를 시작으로 금호타이어, 현대자동차 등 주요 대기업에서 엠지세대 사무직 노조 설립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엠지세대가 사무직 노조를 결성하는 이유는 자신들과 맞지 않는 기존 생산직 노조의 소통과 요구 방식에 대한 불만이며 이들은 기존 노조처럼 상급 단체에 가입하지 않고 독자 노선을 계획 중입니다.
호봉제 폐지를 주장하고 정년 연장에 반대하는 등 기성 노조와 요구 방향도 다릅니다. 엠지세대 노조의 등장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앞당긴 일자리 감소에 대한 두려움이 표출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삼십 대를 대상으로 설문을 한 결과 팔십삼 퍼센트가 일자리가 줄어들 것으로 답했고 가장 많이 줄어들 직무로는 생산직을 육십오 점 팔 퍼센트가 지목했으며 이들은 일자리 확보를 위한 대책으로 유연한 노동시장의 도입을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이 같은 변화에 생산직 노조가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 엠지세대가 회의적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기존 생산직 노조의 문제점을 합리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엠지세대의 사무직 노조를 꼽고 있으며 이제는 건강하고 새로운 형태의 경쟁적인 노조가 등장해 서로 상승 효과를 보기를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은 조직문화 및 글로벌 에이치알 관련 소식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으로 불리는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시행된 이후에도 여전히 많은 직장인들이 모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평소 일반적으로 금기시되는 부모나 조상욕을 직장 상사에게 들은 직장인은 심리적 고통에 시달리다가 직장까지 그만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인권단체 직장갑질 일일구는 부모나 조상을 대상으로 하는 욕은 금기 중에 금기로 누구도 함부로 하지 않지만 직장 상사들은 직원에게 부모를 모욕하는 폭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단체는 부모 조상을 욕하는 직장 상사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은 물론 모욕죄나 명예훼손죄로 처벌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체에 제보한 직장인들은 주로 가정교육이라는 단어를 꺼내며 부모를 욕되게 하는 직장 상사들의 발언에 상처를 받았다고 토로했습니다. 가정교육을 잘못 받아서 인성에 문제가 있는 땡땡이라는 폭언부터 집에서 오냐오냐 커서 버릇이 없다는 조롱까지 다양한 모욕적 발언이 등장했습니다. 단체는 당사자에게 욕을 하거나 모욕을 주는 것도 직장 내 괴롭힘인데 부모 욕을 하는 것은 더 말할 것도 없다면서 사람들 앞에서 공연히 모욕하면 모욕죄로, 허위 사실로 명예를 훼손하면 명예훼손죄로 직장 상사를 고소할 수 있다면서 특히 모욕죄는 육 개월 안에 고소해야 하므로 모욕을 당하고 증거를 수집했다면 가능한 빨리 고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이버에 이어 엔에이치엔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휴가를 도입합니다. 몸의 이상 반응에 대비하며 직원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한 방안입니다. 일반인 백신 접종 대상자가 점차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백신 접종 후 발열과 통증 등으로 근무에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있어 임직원의 컨디션 조절 및 빠른 회복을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엔에이치엔은 백신 접종 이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접종 당일 및 접종 다음 날 총 이 일의 휴가를 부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엔에이치엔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확산 직후인 작년 이월부터 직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 전사 재택근무를 발빠르게 도입한 적이 있다며 재택근무 기간 중에도 보다 강화된 사옥 방역 및 감염 예방 조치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네이버도 오는 칠월부터 전 계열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휴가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신을 접종한 임직원들은 의사소견서 없이 신청만으로 접종 다음날 쉴 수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에서는 네이버와 엔에이치엔이 잇따라 백신 휴가를 도입하면서 업계 전반으로 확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카오와 넥슨 역시 백신 휴가 취지에 공감하면서 관련 제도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일부 아이티 업체에서 백신 휴가를 도입하면서 업계 전체적으로 퍼져나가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임직원들의 복지에 관심이 높은 만큼 빠른 시일 내로 결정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노무 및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수습 근로자라고 할지라도 업무상 부상이나 질병으로 휴업한 기간과 그 후 삼십 일 동안 해고하지 못한다는 근로기준법 이십삼 조 이 항이 적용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또 업무상 재해를 입고 병원에 입원하는 등 전혀 출근할 수 없는 경우뿐 아니라 부분적으로 근로를 제공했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 역시 해고 제한 기간에 포함된다는 판단도 함께 나왔습니다. 수습기간 중 사업장 이전을 위해 짐을 옮기다 허리 통증이 재발해 입원한 A씨에 대해 본 채용을 하지 않기로 결정한 사건에 대해 대법원은 A씨는 해고 당시 업무상 부상 요양을 위해 적어도 부분적으로 휴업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재발한 허리 통증이 회사 업무를 하다가 발생한 업무상 재해일 가능성이 커 보인다며 수술을 고려하라는 진단을 받고도 계속 출근했고 마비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음에도 통원 치료를 받으며 통증이 계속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회사가 조립실로 전환 배치한 것도 A씨가 정상적으로 일하기 어려운 상태였기 때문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A씨는 업무 수행에 필요한 노동력을 상당히 상실했음에도 해고 무렵까지 전면적인 휴업을 하지 않고 출근한 것이라며 이는 시용기간 중 요양을 위해서 휴업하면 본 채용에 불이익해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라고 판시했습니다. 대법원은 업무상 재해를 입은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해고 제한 필요성은 시용 근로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며 시용 근로자도 일정 기간 해고할 수 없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번 주 주간인사 노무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